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봄이 됐으니까 다들 봄맞이도 많이 하시고 뭐 어떤 분들은 예전에 뭐 입춘대기 그거 막 붙여놓으시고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응, 응. 그렇죠.
네, 그 선생님 보셨을 때 봄에 집에 뭐 이런 거 좀 해놓으면 좀 돈복이 있다, 뭐 재수가 좋다, 예, 뭐 그런 게 있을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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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돈이 들어온다. 아, 그러지. 그런 거에 있지만, 그러겠다. 맞아요. 지금 봄이죠.
네,
그래서 꽃도 많이 심게 되고, 나무도 갖다 심고, 집에다. 그리고 또 이모저모 또 집안 대청소해서 뭐 가구도 서로 드릴 수 있고, 여러모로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집안의 나무는 아무 때나 심는 게 아니다. 집안의 나무는 아무 나무나 절대 심으면 안 된다. 나중에 후일에 주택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네네,
아파트는 괜찮아. 근데 주택 같은 경우에는 그 나무가 너무 많이 잘 크는 나무가 있어요.
네, 네,
종류가.
네,
그죠? 그러다 보면 그거를 손질을 제대로 못 해버리면 지붕 위에까지 올라가서 막 그렇게 크는 나무도 있거든요.
네.
그런 나무는 가급적이면 안 키우는 게 좋아요. 그런 거는 너무
지붕보다 높게 올라가는 나무를.
성장률이 빨리 빨라지는 나무도 있어요.
네네.
그 생각외로.
그렇죠.
근데 아무 나무나 키우면 안 되고 집안의 나무는 아무나 심어서도 안 되고 그래요. 그런데 완연한 봄이잖아요.
네.
이제 꽃이 막 살랑살랑 피니까 마음도 설레고 기분도 좋아지고 꽃을 보면 뭔지 모르게 행복해지고 막 그럴 시기요 지금.
네. 그렇죠.
그죠? 그런데 집안에 뭐가 있어야 되냐? 나무도 나무지만 물이 첫 번째예요.
네. 물이.
집안의 풍수는 물.
네네.
물. 그럼 우리가 물을 가장 많이 쓰는 게 주방, 욕실. 그러면 주방은 우리가 돈을 벌려고 하고 풍수를 봐서 돈을 벌고 재물운이 들어오고 하려면 그러면 주방을 항상 정결하고 깨끗하게, 그리고 욕실도 깨끗하게, 그죠?
네네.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런데 뭐가 있느냐면 집안에 있잖아요. 우리가 집안에다 뭐를 하냐, 입구 들어오는 데 있죠.
네네.
거기다가 그 물 있죠. 어항을 조그만한 거 놓는다든가 아니면 그 이렇게 돌아가는 게 뭐야 그게
네네. 뭐 물레방아 하는 그런 거.
그런 거 조그만한 거 그런 거라도 화분인 어항 그런 거라도 입구 쪽에다 갖다 놓으면은 회전이 돼서 좋아요.
네. 네.
그 어쨌든 물을 회전시키는 뭔가가 있으면, 네.
집안의 풍수를 둘러보면 항상 우리 집에는 물하고 불이잖아요.
네. 그쵸.
물, 불. 그죠? 근데 물이 회전이 잘 되고 물이 잘 회전이 돌아야 우리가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게 막히면 안 되거든.
네.
그죠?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걸 명심하시고, 그리고 집안에다는 나무 같은 거 이렇게 해도 나무는 키우고 꼭 키워도 괜찮은데 너무 큰 나무는 키우지 말라겠죠.
네.
근데 그 대신 봄을 상징한다고 조화꽃 같은 거는 가정집에 절대 두면 안 돼요.
네.
일반인들은 가정집에는 조화꽃을 가까이 두면은 그거는 죽은 나무거든요.
네네.
그거는 귀신이 앉아. 깐지 잘못하면. 그러면 집안이 우환이 들어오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어떤 집에 가보면 해바라기 조화를 갖다 놓고 장식을 해놓고 막 그런 집들도 있거든요.
네네네.
근데 절대 집안에는 조화꽃은 금물이다.
음, 네.
조화꽃은 금물이니까 생화로 꽃을 기르고 가꾸고 하는 거는 괜찮습니다.
네.
그러니까 집안에는 항상 좋아하는 절대 금물 하지 마세요. 그리고 또 너무 큰 나무도 하지 마시고, 성장률이 빠른 거.
네네.
그렇게 해서 집안에 이렇게 해놓고 나시면 깨끗하게 봄 맞이해서 꽃이 예쁘다 이런 것보다 집안의 대청소, 곳곳이 먼지가 없게 정리정돈으로 완벽하게, 이게 돈 들어오는 풍수의 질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집안은 항상 정결하고 깨끗하게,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